내란 3인방 하면 그 대표적인 내란 3인방, 물론 좌성재,
예. 예.
좌상민, 우성재 뭐 하듯이 그 왼쪽 오른쪽 하던 핵심, 윤석열 핵심 측근들도 있지만 보통 지금 3인방이라고 구속된 3인방은 윤석열, 김용현, 이상민, 군 이렇게 군 장성들 빼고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 내란 3인방들이 어제 한 자리에 모이는 기회가 있었어요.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윤석열 같은 경우는 사실은 내란죄 우두머리 자기 재판 이외에는 나가지가 않았는데, 원래 뭐 저 세 사람 모두 증인, 예.
네. 그렇죠. 네. 자기들 각자가 내란 중요 임무 수행으로 재판을 받고 있죠.
그렇죠.
네, 윤석열은 내란 우두머리, 그리고 김용현도 그렇고 이상민도 그렇고 다 내란 중요 임무 수행자로서 각자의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재판은 한덕수 재판이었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한덕수 재판에 지금 아시겠지만 그 재판장이 이진관 부장판사 아닙니까?
네.
굉장히 속도를 내가지고, 그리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아주 엄격하게 지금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데, 지난 그 증인 세 사람 다 증인으로 신청이 됐는데 지난 재판에는 다 불참했단 말이에요.
네.
예.
그리고 어제도 불출석 사유서, 원래는 사유서 내고 지금 오전에 안 나왔잖아요.
원래 윤석열은 불출석 사유서를 내고 안 나가겠다라고 변호인들이 공지를 했다가 이진관 부장판사가 구인영장을 발부로 하니까 입장을 번복을 해가지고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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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어제 이 사람들 나와가지고 법정에서 엄청 행패를 많이 부렸어요.
예.
윤석열은 뭐 이제 그 윤석열 쪽은 행패까지는 아니지만 뭐 아니 사실상 뭐 답변도 거부하고 막 어제 막 그랬었는데, 진짜 그 변호인들까지 합세해가지고 진짜 법정에서 소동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너무 가볍고 그 행패, 난동 수준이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난동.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법정 내란 수준이다.
예. 예.
사법부를 모욕하고 사법부에 대해서 도전하는 어떤 법정 내란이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어떤 행태들을 보였는데, 자, 저기부터 한번 봐볼까요?
예. 예.
이상민이 증언 거부를 했어. 아니, 잘못 썼는데 증언 거부가 아니라 선서 거부를 했어요.
선서도 거부하고 증언도 거부하고.
증언도 거부하고. 근데 증언은 불리하면 묵비권 행사할 수도 있고 증언 답변 안 하겠다 거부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증언은 답변은 자기한테 불리하거나 뭐 하면 증언은 답변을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아예 선서조차 지금 거부한 거 이상민이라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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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민 선서조차 거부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제 태반도 답변도 제가 뭐 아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답변을 안 했죠. 네.
답변을 태반이 아니라 거의 전부 증언을 거부를 했고요.
변호사가 네, 안 했죠. 네,
아니 그러면 자기가 선서한 다음에 나도 지금 그 같은 항목으로 죄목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나 증언은 거부하겠다.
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선서도 거부하고 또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왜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판사도 그런 얘기를 했죠. 증인은 내란 중요 임무 수행죄로 재판을 받고 있다.
예, 예.
다른 혐의로. 근데 그 내란 중요 임무 수행의 그것도 최고형이 사형까지라고 어제 언급을 했잖아요.
그렇죠.
최고형이 사형까지 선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중요, 막중한, 엄중한 범죄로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증언을 거부하는 것까지야 이해를 할 수 있다.
예. 예.
뭐 이런 취지로 얘기한 거죠.
예.
근데 선서를 거부하는 건 나도 처음 본다.
예.
이렇게 판사가 이제 이중관 판사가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처음 봤다.
예.
그랬더니 이상민은 이의 제기했다. 그걸 기록으로 남겨달라.
<laughs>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선서 거부행위 안 된다. 근데 안 되는 걸 용인하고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제 이제 처분을 과태료 처분한 거죠.
예.
네. 50만 원 너무 약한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게요.
네. <laughs> 네.
500만 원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음번에도 그러면 두 번째도 그러면 뭐 이게 이제 이상민이 이번 한 번 갖고 지금 끝났는지 다음번 증인 채택이 한 번 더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음번에는 좀 수백만 원 정도로 해가지고 일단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네. 그리고 또 어제 이제 이상민이어서 김용현이 어제 난리를 쳤어요.
예.
네. 김용현도 대부분 답변을 안 했어요.
예예.
근데 김용현은 변호사들이 어제 합세해갖고 소동을 벌인 거잖아요.
예.
네. 그 한덕수의 재판인데 한덕수 재판의 증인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증인 신문을 하기 위해서 다 불러낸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아까 이상민도 뭐 계속 특별검사 측에서 계속 이렇게 물어보니까 막 대거리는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내가 이 한덕수 재판은 내가 피의자냐, 나 여기 증인으로 나왔다.
예.
이렇게 대거리도 하고 그러던데 김용현 측 재판 변호사들은 어제 그 오후에 이제 출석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앉자마자 김용현 증인석에 앉자마자 김용현 측 변호사들이 발언 신청을 해가지고 소동을 피웠다는 거잖아요.
아니 출석 김용현이가 재판장한테 변호인이 동석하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재판장이 동석 조건이 안 된다라고 불허를 했어요.
네. 네. 네.
불허를 했는데 김용현 전 국방장관 변호인 2명이 지네들 멋대로 재판장에 들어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변호인석에 앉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둘이 들어왔어요.
네. 방청석에 들어왔어요.
예.
방청석. 예.
일방적으로 들어와가지고
네.
막 발언을 한 거예요. 저렇게 발언을 하니까, 아니 내가 불허를 했는데 왜 당신이 그 동석 조건이 내가 안 되기 때문에 불허를 했는데 왜 임의로 들어왔냐.
네.
퇴정하라라고 퇴정 명령을 내렸어요.
네.
그랬는데도 그걸 거부하고 계속 떠드니까 15일 감치 명령을 내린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형사소송법에 저런 경우 신뢰관계인이라는 표현으로 그러니까 변호사나 이런 신뢰관계인이 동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신뢰관계인의 동석을 허용해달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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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신뢰관계의 동석은 피해자, 그러니까 범죄 피해자라든가, 범죄 피해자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린이들 경우 같은 경우 증언할 때 증언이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에 이제 신뢰관계인이라 해서 변호사들이나 부모들 이라고 해서 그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동석을 해가지고 이 증언을 하는 걸 보조적으로 이렇게 이제 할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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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피해자에서. 근데 어제 이제 재판장도 피해자가 아니지 않냐.
예, 예. 예.
그래서 안 된다라고 끄는 거거든요.
예.
끊었는데 저렇게 이제 막 우격다짐식으로 지금 저 옆에 보이는 그 김용현, 중간이 김용현 전 장관이고 옆에가 이하상 변호사인데, 저 사람이 계속해서 저 변호사가 극우적 발언을 윤석열 때도 그렇고 김용현 때도 그렇고 그 수사 과정에서도 극우적 발언을 많이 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굉장히 모욕적인 발언들도 많이 하고, 근데 어제도 이제 지금 재판부를 향해서 저렇게 뭐랄까요?
예.
반발하다가 안 되는데 퇴정 명령을 내린 거 아닙니까?
예.
허용하지 않았다.
예.
그리고 여기는 방청을 하더라도 방청권을 가진 사람만 재판에 방청이 허용된다.
예.
당신은 방청권 허용이 안 됐으니까 나가라 그랬거든요.
예.
퇴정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안 했어요.
예.
네.
재판장님, 그리고 재판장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특검이라고 하는 조은석은 단 한 차례도 재판에 출석한 바가 없습니다. 제가 높은 확률로 지금 조은석은 사무실에 놀고 있을 겁니다. 나오라고 하십시오. 지금 조은석의 자리를 지위를 보좌하기 위해서 보충적으로 특별검사보가 있는 거지.
그래, 조은석이가 나오면 되겠네. 예.
조은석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나머지들 시켜가지고 그냥 지위도 애매한 파견검사들까지 나와가지고 이 조은석 시다바리 하라고 이렇게 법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재판장님, 지금 저분 변호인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검사들이나 특검을 모독하는 발언을 하시면 제지 좀 해주십시오.
예. 그렇다면
저기서는 왜 특검이 안 나오고 그 파견 검사들이 나와서 하느냐?
예.
그냥 시비를 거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예.
예. 그래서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그 특별검사법에 따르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네? 처음부터 끝까지 특별검사가 없어야 된다는 보장이 있느냐, 뭐 이런 식의 이제 억지 주장을 하는, 하다가 당신들이 그럼 조은석 시다발이냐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온 그런 상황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런 식으로 이제 또 어제도 이제 그 아까 얘기했지만 퇴정명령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그 계속 하다가 감치 이제 처분을 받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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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감치 처분을 받았는데 저 변호사 두 사람이 감치 처분을 받았어요.
예. 예.
근데 감치 재판을 따로 해야 되거든요. 바로 이어서 이게 이 그 법원에 이게 저 뭔가 집행이 되려 그러면 판사의 선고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감치 재판을 해서 땅땅 때려가지고 15일인가요?
예.
감치 15일을 명을 한 거죠.
예.
근데 막상 집행은 안 됐다고 그래요.
예.
그 안 된 이유가 이 사람들이 또 반발해가지고 그 신원 확인이 안 됐다는 거잖아요.
예.
네.
아니, 그래가지고 재판장이 이제 인적사항을 확인을 하니까 그걸 거부를 해서 이제 제대로 이야기를 안 하니까 그래서 이진관 부장판사가 저 사람들 직업은 변호인이고
네. 네.
인상 자기는 이렇게 생겼다라고 기재를 해서 그 감치명령서를 이제 전달을 한 모양인데 서울구치소에는 내부 규정이 그런 모양이죠.
네. 네.
인적사항이 특정이 돼 있지 않으면은 그걸 감치를 집행할 수 없다라고 해서 그게 집행이 불발이 됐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니, 그러면은 저는 이해할 수 없는 게 감치를 해야 될 상황을 저놈들이 만든 거잖아요.
네. 네.
이 동석을, 김용현하고 동석을 허용하지 않았는데도 일방적으로 들어왔고, 퇴정하라고 그랬는데도 퇴정명령에 불응하면서 막 떠들고 소란을 피워가지고 감치명령을 내렸는데, 아니 인적사항을 제대로 안 밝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판사가 애들의 직업이 변호인이고 인적사항은 이렇게 얼굴이 저 보면은 왼쪽에 저 극우적인 발언을 남발했다는 인상 생겼잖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뭐 그런 거 다 이제 적고 자세하게 인상 그 저 더 묘사해가지고 했으면은, 아니 그러면 그걸 당연히 감치를 집행을 해야지. 아니 그러면은 저거는 감치보다 더 심하게 처벌을 해야지. 저렇게 끝내야 됩니까?
네.
아, 저는 정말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네.
후속 조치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집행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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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행이 되는데 저걸 판사가 선고했는데 그러면 인적사항 얘기 안 했다고 해가지고 확인이 안 돼서 어제 집행을 못한 것뿐이지 집행을 당연히 되겠죠.
예, 예, 어, 예,
당연히 해야지. 이게 뭐 법이 살아있는 거지. 판사가 선고했는데 저 사람들 멋대로 인적사항 안 되고 달아나 버리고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집행은
아니 지금 어쨌든 기사에 보면은 지금 석방된 걸로 나와 있거든요.
아니 어제는 이제 해줘서 확인이 안 되니까 구치소에서 구치소는 구치소 입장이 있는 거잖아요.
불발됐고, 어, 예, 음, 예.
이 사람을 잡아놓으라는데 특정을 이게 이것만 갖고는 추정은 되는데
예.
확인해가지고 이게 딱 대조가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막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다가 일단 석방을 해줬는데 아무래도 제가 보기에는 그 이진관 판사, 그러니까 법원에서 뭐 다른 명령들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어차피 지금 선고가 났잖아요. 감치하라고. 근데 오늘 저는 이제 오늘 또 어제 불발이 된 거지 그 명령 자체가 불발이 된 건 아니기 때문에 집행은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놈들이 이제 어쨌든 지금 신병이 풀려난 상태에서 법원에서 그 법원의 뭐라고 그럽니까?
네.
법원 직원들 그 뭐 경위라고 그러나요?
네.
거기도? 그 사람들이 신병을 확보해 가지고 서울구치소로 이제 넘긴 거잖아요. 근데 저놈들이 이제 풀려가 나가지고 자유롭게 하다 보면은 그 집행하기가 저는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도망 다니고 이 더 완강하게 이렇게, 예?
아니, 그건 말이 안 되죠.
뺀질뺀질하게.
말이 안 되죠.
어,
법원에서 판사가 명령을 했는데 그러면 다른 조치를 취해서 동원해서 잡는 게 그게 어떤 법대로 되는 거죠. 저게 도망 다닌다고 도망 다닐 수 있는 건 아닐 거라고 저는 봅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저는 빨리 신속히 후속 조치를 취해 가지고 빨리 감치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걸 저는 주장을 하는 거고요.
네. 아, 하겠죠. 네, 네. 네. 예, 오늘 하겠죠. 예. 지난번에 최상목 전 부총리까지도 한덕수 전 총리가 뭐 반대한 얘기 못 봤다, 못 들었다 라고 했는데 어제 윤석열은 딴 얘기를 했죠.
예. 보니까 하여튼 한덕수하고 추경호한테 유리한 증언.
네.
그러니까 말씀하셨듯이 대부분의 증언을 거부하면서도 한덕수와 추경호를 감싸는 그런 이제 증언을 내놨는데, 제가 보기에는 하여튼 좀 뭐 이 윤석열의 기존 그 태도로 보면은 뭐 아니 김용현 부분에 대해서는 김용현한테 떠넘기게 했잖아요.
네.
예를 이 선관위의 이제 군병력을 동원한 부분에 대해서, 군경 병력을 동원한 부분에 대해서, 야, 선관위는 김용현이가 선관위도 들여다봐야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펄쩍 뛰었다.
네.
아니 거기 민간기관에 그거 군경 병력 집어넣었으면 큰일 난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펄쩍 뛰었는데 그거는 내 의사와는 무관하게 김용현이가 독단적으로 한 거다라는 식으로 김용현한테 떠넘겼어요.
네. 그러니까 그 선관위에 군인들이 가고 이런 것들, 언론사 플러스 선관위 군들이 출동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는 민간이기 때문에 반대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김용현이가 보냈다는 거고.
그렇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이제 선을 그은 거죠. 내 책임이 아니다.
네.
그리고 뭐 그 헌재 탄핵 심판 과정에서도 군 지휘관들한테 자기가 이 국회의원들 끌어내라, 빨리 진압해라 지시한 적이 없다라고 그런 식으로 부인을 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러면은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다 부인을 한 거예요. 내가 뭐 내란을 이렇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다. 계몽령이었다라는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 책임 회피형으로 빠져나갔는데,
네. 우선적으로 추경호, 나경원을 보면 저기는 지금 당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
근데 윤석열은 굉장히 그 당에서도 지금 내란 세력하고 선을 그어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발목을 붙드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렇죠.
추경호하고 나경원에서 저 얘기를 하면서 너가 계속해서 나를 지원 사격해야 돼.
예. 예.
이런 어떤 의사표시를 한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인 발언이지 어떤 사실대로 발언한 건 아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얘들 저 어디 저희 녹음이라도 돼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거 윤석열이.